안녕하세요, 앤투현달입니다. 요즘 드릴을 이용해 다양한 기능으로 변환이 되는 attachment들이 많이 출시가 되고 있죠. 그중 가장 많이 사용되는 제품이 그라인더로 변환되는 아답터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라인더 같은 경우는 실생활에서 자주 사용하는 공구는 아니지만 한 번씩 필요한 경우가 발생을 합니다. 작업 환경에 따라 선의 개입이 없는 충전 제품을 사용해야 한다면 고가의 가격이 부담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드릴에 체결해서 간단하게 사용하는 그라인더 아답터를 찾으시는 편입니다. 그라인더 아답터 같은 경우는 드릴에 간단하게 체결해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죠. 저렴한 가격에 간단한 체결 방식이라는 장점도 있지만 작업 중 많은 위험성이 노출되어 있고 작업 능력치 또한 비효율적인 제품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이 모든 단점들을 국내 기술력으로 보완한 제품이 있어 여러분들께 소개하려고 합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 많은 분들이 사용해 보시라고 업체 측에서 너무나도 감사하게 열 대를 지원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열 대 모두를 여러분들께 나눔 이벤트 하겠습니다. 그 말은 오늘은 홍보 모드입니다. <laughs> 자, 들어가자! 이벤트 신청 방법은 영상 후반부에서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슝! 오늘 소개할 제품은 컴포툴스에서 출시한 드릴 아답터 씨에프티에스 공일 컷샌더입니다. 이 제품은 컴포툴스 자체에서 오랜 기간 동안 연구 제작한 국산 브랜드입니다. 이천십칠 년 초기 개발 모델을 시작으로 지속적인 연구 개발과 단점을 수정 보완하면서 이천이십일 년 일월에 특허로 등록된 제품입니다. 사실 공장에서 물건만 빨리 찍어서 판매를 하는 중국산 제품들에 비해서 한 제품을 오랜 기간 동안 연구 개발하는 이 국산 브랜드의 노력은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오, 브라보. 컷샌더의 특징은 드릴 하나로 기본적인 절단 작업은 물론이고 다양한 그라인더 작업을 안정적으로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잠깐만요, 질문 있습니다. 그라인더의 회전력은 팔천오백에서 구천 정도가 되고 드릴의 최대 알피엠은 이천오백입니다. 두 제품의 회전력이 근본적으로 차이가 나는데 어떻게 그라인더 같이 다양한 작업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까? 오 인치 절단석을 장착했을 때 유선 그라인더의 회전수를 체크하면 팔천팔백육십오 알피엠 정도 측정이 되고 충전 그라인더의 회전수는 칠천오백이십 알피엠 정도 측정이 됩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드릴에 체결하는 아답터 같은 경우는 오로지 드릴의 회전력으로만 작업되는 제품이기에 그 회전력은 천오백사십팔 알피엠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라인더의 회전력에 비한다면 차이가 많이 나는 편이죠. 하지만 이번에 출시된 컷샌더의 장점은 드릴의 회전력을 삼 점 오 배 더 가속시켜주는 가속 기어박스가 장착이 되어 있어 드릴에 전달되는 회전력을 증폭시켜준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컷샌더의 회전력을 측정해보면 이십 볼트 기준 오천육백이십 알피엠으로 거의 그라인더에 준하는 회전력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회전력이 높은 디월트 디씨디 구구구 제품을 장착한다면 충전 그라인더보다 더 빠른 회전력이 측정이 됩니다. 음, 회전력 오케이 인정. 자, 여기서 또 질문. 그럼 모든 드릴을 다 사용할 수 있다는 겁니까? 모든 종류의 드릴을 다 사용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컷샌더에 체결할 수 있는 드릴은 드릴 드라이버나 해머 드릴 같이 드릴 척이 있어야만 체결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체결되는 배터리 타입은 좌우가 평평한 타입만 체결이 가능해요. 하부 브라켓이 조절이 가능하고 높이 조절도 가능하기에 십이 볼트든 이십 볼트든 모든 브랜드의 제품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단 드릴의 알피엠이 차이가 있기에 회전력의 차이가 있다는 점, 구매 시 그 부분은 꼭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자, 좋아요, 좋아요. 그런데 여기서 또 질문. 이렇게 드릴을 체결을 해서 작업을 한다 쳐. 그럼 드릴 사용할 때는 해체를 하고 그라인더 작업할 때는 또 다시 조립을 하고 매번 해체 조립 해체 조립을 계속 반복해야 하는데 이건 너무 귀찮지 않나요? 하부 브라켓의 재질이 어느 정도 탄력성이 있고 실리콘 재질로 마감되어 있기에 최초 단 한 번의 세팅으로 더 이상 조절 없이도 간단하게 탈부착이 가능합니다. 네, 좋아요. 탈부착 생각보다 빠르네요. 어, 잠깐만, 여기서. 오케이, 딱 걸렸어. 이거 안정장치가 없는데 사용 중 오작동이나 날교환 때 잘못해서 사고라도 나면 이건 너무 위험한 거 아닌가요? 컷샌더의 장점 중에는 오작동으로 인한 사고를 예방하는 역회전 방지 기능이 있습니다. 정방향 회전 시 사용이 가능하지만 레바를 역방향으로 변경한다면 안전 모드로 변경이 되면서 드릴 측은 회전을 하고 커팅날은 돌아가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는 말 그대로 안전 모드일 뿐입니다. 만약 날 교환을 해야 한다면 꼭 배터리를 빼고 안전하게 교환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라인더 아답터 같은 경우는 작업 중 드릴을 회전을 멈추면 역반동이 생겨서 와샤나 커팅날이 튕겨서 날아가 버립니다. 그런데 이 컷샌더는 역반동에도 풀리지 않는다는 장점도 있어요. 자, 여기서 질문. 그래서 얼마라는 겁니까? 컷샌더의 가격은 인터넷에서 칠만 팔천 원 정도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아니 잠깐만, 아니 유선 그라인더도 사만 오천 원밖에 안 하고 충전도 비싸봐야 십삼만 원에서 십오만 원 정도밖에 안 하는데 굳이 이렇게 사용할 이유가 있습니까? 유선과 충전 그라인더 못지않은 가격이 제품의 가장 아쉬운 부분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가격은 비싸지만 저는 이 제품의 장점을 뽑는다면 첫 번째로 작업 시 사용할 수 있는 안정성입니다. 이 드릴로 이용한 그립 자체가 굉장히 안정적이고 이 샌딩을 할 때도 작업 자세가 굉장히 편해요. 안전한 그립감도 장점이지만 사용 편의성도 괜찮은 편입니다. 유선 그라인더 같은 경우 작업 중 멈춰야 할 경우가 생긴다면 전원 스위치를 꺼야 하는 공정이 있는 반면에 컷샌더의 경우 작동 중 충전 드릴에 레버만 놓는다면 그 즉시 바로 멈출 수가 있어 안전한 작업이 가능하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출시될 그라인더 이 밑판을 사용한다면 여러가지 변환 작업이 가능합니다. 그라인더로 목공 작업을 할 경우 너무나 위험해서 진짜 전문가 아니고서는 함부로 작업해서는 안 되는 편이죠. 그런데 이 앞으로 출시될 이 밑판, 이 밑판을 체결해서 사용한다면 위험한 목공 작업이든 석재 작업이든 판넬 작업이든 누구나 쉽고 안전하게 작업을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사실 이 지금 제가 들고 있는 이 모델은 앞으로 출시될 제품의 실험 모델, 즉 개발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뭐 사실 바로 사용해도 큰 무리는 없지만 앞으로 더 보완을 해서 출시를 한다 하더라고요. 그 보완해서 출시된 모델 제가 한번 더 리뷰를 해볼 생각이에요. 그거는 그때 가서 제품 한번 다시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사실 저는 이제껏 그라인더를 리뷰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거의 뭐 안 했다고 하는 말이 맞겠죠. 예전에 그라인더로 목공 작업을 하다가 이 킥백 현상 때문에 제가 한번 크게 다친 적이 있어요. 그 이후로 이 그라인더만 보면 트라우마가 생겨서 그라인더 자체를 잡지를 못하겠더라고요. 제품을 시연하면서 느낀 점은 작업 시 드릴로 인한 그립감 자체가 굉장히 안정적이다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저처럼 그라인더 작업을 좀 겁내하시는 분들이나 그리고 또 하지 말라고 그렇게 자제분들이 말려도 위험하게 작업을 하시는 우리 아버님들, 비록 가격은 비싸지만 안전을 위해서 이런 제품을 사용한다면 아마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오케이, 여기까지. 어? 네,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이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이벤트 신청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영상 하단부에 있는 이벤트 신청란을 클릭하시고 신청자 이름, 연락받으실 번호 이 두 가지를 입력하신 후 제출만 하시면 됩니다. 언제나 제품의 설명서 같은 채널이 되고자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앤투현달입니다.